네, 안녕하세요. 스핀볼 3000 장비의 그립 및 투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본 장비는 레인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상당한 스핀을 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초급자용 그립보다는 처음부터 이제 중상급자용 그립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포인트 arm을 보시면 포인트 arm이 작아갖고 볼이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밖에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손, 왼손 다 사용하셔야 높은 점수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3000 장비 같은 경우에는 집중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서서 하는 장비가 아니라 차분하게 앉아서 이렇게 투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일단은 스핀볼을 보겠습니다. 자, 스핀볼은 일단은 순수한 게임성 장비라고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이제 기능성 목적을 가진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그 양손을 최대한 활용해서 볼에다 스핀을 주셔야 돼, 이제 그래야 볼이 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좌뇌 우뇌의 어떤 훈련, 그 다음에 집중력, 그 다음에 마인드 컨트롤, 또 나아가서 이런 단체 활동할 때는 팀워크 향상에도 상당 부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스핀볼의 가장 대표적인 게임은 하이스코어 스핀볼 이제 전국 랭킹 게임이라고 해서 이제 전자 스코어보드를 보시면 맨 위에 게임이 있습니다. 현재 이 장비에는 약 8,000명 정도의 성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손재주와 집중력이 전국 몇 등 정도 하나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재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하이스코어 스핀볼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이시면 12개의 볼, 이 12개의 볼을 투구하셔서 건너편에 있는 포인트 arm에다가 최대한 볼을 넣으셔서 점수를 기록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볼 색상이 틀립니다. 자, 우선 흰색 볼은 많은 스핀력을 요하는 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팀전을 할 때 에이스가 던지는 볼로 해서 좀 약간 어려운 볼입니다. 견고한 볼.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주홍색 볼이나 녹색 볼은 스핀이 그냥 무난하게 잘 들어가는 볼입니다. 예. 그리고 요 킹볼하고 이제 블랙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미끄러운 볼입니다. 그래서 아주 예민하게 이제 샷을 하셔야 되는데, 요 킹 스핀볼 같은 경우에는 획득 점수의 2배로 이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스핀볼 자체는 요 네 가지의 어떻게 보면 각각의 다른 기능을 가진 볼을 내가 잘 전략을 세워서 활용함으로써 이제 점수를 최대한 획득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팀에 있어서 이런 어떤 역할 분담이라든가 볼의 선택이 이제 시기적절하게 전략이 잘못됐을 때는 빵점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전략을 잘 수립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스핀볼 이제 그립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중상급자용 그립이니까 잘 보고 배우시면 됩니다. 자, 스핀볼은 일단 양손을 모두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이 10개시죠. 이 중에 이제 중앙에 3개 손가락을 딱 주먹을 쥐듯이 쥐어버리시면 딱 집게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요 집게를 활용해서 이제 볼에 회전을 이렇게 주셔야 되는 건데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중급자 이상 그립은 이 집게 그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오른쪽 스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찝어버리시고 요렇게 갖다 대시고 엄지는 여기다 살짝 놓으시면, 그래서 요 네 손가락의 균형을 딱 맞춰주시면 제자리에서 요렇게 탕 돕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0개의 손가락 중에서 집어넣으시고 집게를 만드신 상태에서 그립을 이렇게 잡아버리신다. 요 모양이 돼야 됩니다. 이게 아닙니다. 요 모양이 돼서 요 힘의 균형을 잘 맞추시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스핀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 같은 경우 살펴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손가락만 딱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손을 찝어버리시고요. 요거로 요렇게 놓고 엄지는 위에다 놓으시고, 역시 요 네 손가락에 균형을 잘 맞춰주시면 제자리에서 요렇게 돌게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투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제자리에서 요걸 활용하셔서 요렇게 연습을 하시고, 하나, 둘, 엄지가 팡 쳐주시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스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스핀이 가고요. 자, 반대의 경우도 이렇게 잡으셨으면 하나, 둘, 왼손 엄지가 이렇게 나가시면서 스핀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보여드립니다. 하나, 둘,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볼이 저쪽에서 투구하시게 되면 이제 스핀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볼이 휩니다. 자, 이렇게 휘었을 때 나름대로 이제 포인트암이 비어있는 곳을 잘 공략하셔갖고 이렇게 세워놓고서 이렇게 응용하는 방법도 나오고, 때로는 오른쪽 스핀도 주시고 때로는 왼쪽 스핀도 주시고, 또 이런 적절한 어떤 볼을 활용하셔서 최대한 좋은, 예를 들면 점수를 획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핀볼 3000 장비의 그립 및 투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렌탈하시는 모든 곳들의 어떤 좋은 성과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